이거 아침 영상입니다. 아까 tier 1이랑 tier 2를 다 깨놨는데 tier 3를 못 깨고 있어요. 지금 저 킬브링 녀석 때문에. 저기가 너무 빡셉니다. 어? 이 자동 점프는 왜 되어 있는 거지? 심지어 이 게임 안 좋은 게 shift lock을 꺼도 shift lock이 돼요. 그냥 화면만 위치가 바뀌는 것 뿐이지. 그래서 딱히 전 좋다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저런 거였구나. 어? 방금 뭡니까? 화면 강제 전환 당했는데 뭡니까? 이거는 좀 왜 이렇게 못 올라가? 오. 제가 왜 점프 두 번 뛰는지 알려드릴까요? 그 다리 양쪽으로 앞이랑 뒤쪽으로 뻗는 그거 알죠? 점프하고 내려오면 되나? 아, 그거 때문에 다리 움직여져가지고 닿아서 죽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라도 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돌아왔습니다. 와, 제가 처참하게 떨어졌던 곳이죠. 아, 참고 이거 보통 난이도예요. 정말 신기하게도. 아, 이렇게구나. 길은 또 잘 만들어 놓으셨네. 딱 지나갈 수 있을 만큼. 데자뷰하기 싫다. 우와, 이 뭐야 이게.
저게 돼? 거리가? 안 되죠. 아! 그냥 바로 일단 깼다 치고 티어 4로 넘어. 왜 조심해야지? 이런 의미였구나. 겁나 먼데. 잠깐만. 어? 될것 같은데 잘하면? 아, 저런 의미였네요. 흔들리는구만 이 녀석들. 우와, 이게 뭐야. 너무 많이 흔들어 버렸는데. 이런 이거 다음에 떨어지면 망했구만. 이거 다시 못 갈 것 같은데. 어허허. 오! 오! 겨우 왔다. 길을 좀 보자. 에? 어? 잠깐만. 이 사람도 여기 도전하러 왔구만. 응? 아, 이거 어려워지는데. 쟤는 뭐 그냥 움직이지 못하네. 아이고야. 다들 5가 제일 쉽다고 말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근데 저 뻘거버 같은 건 기분 탓인 것 같아. 저 마지막에 있는 저 멀리 뛰기는 뭐 어쩌라는 건가. 일단 가보면 알겠죠 뭐. 제일 쉽긴 하네 초반에. 응? 좀 전에는 점프가 안 눌려가지고. 아, 저 이래봐도 모바일 유저입니다. 그래서 점프 버그가 있어요 저도. 뭔데 이게. 특자 C 제일 쉬운 거라면서요. 다 흔들리네. 아, 이거 뭔데. 진짜 초반에 많이 쉬운 거네. 후반 가니까 진짜 장난 아니게 어려워지네요.
해보고는 있는데. 어, 자꾸 얘한테 머리콩을 당해. 오, 으아. 말이 되냐 이게? 얼마나 가느다는 거야 이거. 그냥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